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멋으로 아니면 방어구 많이 보실 분들만 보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 조라 부츠, 이제 그 투구는 어쨌든 여기 토토 보이시죠? 여기 토토 여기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 내주 요마의 사당 뒤편에서 날아가면 여기 보이는 폭포가 있는데 두 번 타서 올라가가지고 가면 돼요. 리바리 용맹 있으면 편합니다. 이쪽으로 올라가서, 여러분들 참고로 여기에 보물상자 있어요.
음.
울린의 창 데미지 12인데 대가 나왔네요. 대고. 근데 사기가 많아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뒤에 저기 폭포 보이죠? 저거예요, 저거.
아.
아, 맞다. 여러분들 조라 갑옷은 그 신수 두 번째 진행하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입고 가야 돼요. 폭포는 오직 조라의 갑옷이 있어야지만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가면 되지 않나 하시는 분들 위해, 예를 들어 지금 폭포는 오를 수가 없잖아요. 조라의 갑옷 쓰면 오르기 버튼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오를 수가 있어요. 멋있죠?
응? 아니.
네, 신기하게 하지. 네, 여러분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신기하거나 멋질 수도 있긴 한데 많이 하다 보면은 그럭저럭 합니다. <laughs> 신기하죠, 근데? 아니, 은근 물리 엔진을 많이 써요, 야숨이. 근데 여기에 라인을 있으려나? 라인을 따지는 이유가, 여러분들 이거 깨고, 잠깐만요. 토토고 여기죠? 마그넷 캐치를 보면은 보물상자가 있을 건데 기다려보세요. 저기 있죠, 저기. 잠깐만.
여러분, 이건 EX 아닙니다. 참고로. 조라의 2. 아, 여러분들 이걸 쓰면은 여기서 Y를 누르면은 spin attack. Spin attack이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지금 끝난 게 아니라 잠깐만 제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영걸들의 노래 사당이기 때문에 제시 없으신 분들은 얻을 안 돼요. 그래가지고 확인만 하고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쪽에 있습니다. 뇌수산. 뭐야? 아니 뭐야? 뭐해? 잠깐만. 라인을 찍고 잠깐만요, 여러분들. 도망칠게요. 예. 라인을 찍으러 온 이유는 이걸로 조라의 신발을 얻을 수가 있어요. 라인넬이 있으니까 일단 조라의 신발까지만 얻고 이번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 2층에 한 여성 조라 사람이 있어요. 이제 시드랑 지느러미 똑같은 색인 여성 조라족이 있는데 이름을 제가 까먹었어요. 네 글자인데 느낌표가 있는 사람을 찾아봅시다. 느낌표가 이제 미션이 있는 거란 뜻인데 이쪽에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플라라트라는 사람. 아, 지금 밤이어서 자러 이동 중이라는 거구나. 잠깐만. 장작목금 있으니까 시간을 때우면 되지. 화염대가 없다. 빨간 추출 없어서 어떻게 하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점심쯤으로 때울게요. 스킵을 못해서 있네요. 이 플라라트라는 친구에게 지금 뇌수산을 가르치고 있죠.
어.
내 수산에 있는 라이넬이 아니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은 헤엄 스피드 3stack, 보통 3stack이 최대거든요. 3stack을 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일반 1stack, 2stack을 보여드릴게요. 일반
아이고, 느리다.
1stack, 2stack, 마지막으로 3stack. 놀라실 겁니다. 속도가 너무 빨라서. 엄청 빠르죠? 여러분 동그라미도 그릴 수 있어요. 물결 동그라미. <laughs>
가속 눌러봐, 가속.
가속은 똑같습니다. 약간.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끝입니다. 후.